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련님 의상 좀 갖다 주세요. 이게 왜 뭐야? 네. 아니, 그냥 옷만 갖다 주셔도 되는데. 뭐야 이게? 아, 묶여 있는 거였습니다. 자, 도련님으로 한번 변신해 보도록 할게요. 이리 오너라! 잘 어울리나요? 네! 자, 그러면 네?
부채!
아, 부채, 부채. 아, 부채. 부채 갖다 주세요. 아, 어떻게 그걸 또 안 입고 있었지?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난 도련님이 아닌가 봐. 궁금한데 이것도 한번 상황을 한번 봐볼까요, 우리?
네.
한번. 아, 상황이 똑같아요. 아, 의상만 달랐구나. 그렇다면 도련님 상황으로 한번 한 분을 추천해 볼까요? 어때요? 한 분의 주인공을 한번 또 모셔볼까요?
네.
그렇지. 두 분은 해야죠, 그죠?
네.